우리가 알지 못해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의 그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면 우리 Happy New Year 해야 되는 시간이 오는 거예요. 2025년이 되는 거예요. 한 해의 마지막이 되면 요즘에 제가 느끼는 감정은 약간 이렇게 후회, 약간의 후회, 그리고 서운함 감정이 좀 듭니다. 그 1년을 내가 잘 살았나? 스스로에 대한 약간 미안함이 있고, 또 1년이 이렇게 지났나 하는 서운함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약간 서운함은 약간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30대까지만 해도 그런 감정이 별로 없었어요. 한 40살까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별로 그런 감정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해가 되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큰 거죠. 그리고 새로운 해가 되면 또 뭘 해야 될까, 또 뭘 할 수 있을까라는 흥분이 기대감 가운데 생기는 건데, 이제는 조금씩 약간의 서운함도 생겨요. 요즘에는 이제 늙었나? 이런 <laughs> 약간씩 들기도 하고. 왜냐면 애들이 크는 걸 보니까, 애들이 이제 나보다 더 크고 막 이러니까, 이제 나이가 좀, 이제 나도 나이가 드나? 하는 것도 들고, 약간씩 이제 한 해가 가는 거에 대한 연말에 1년 내가 과연 잘 살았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았나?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든단 말이죠. 연말이 되면 대부분 비슷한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한 해를 보내는 느낌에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들어야 되는 그 감정은 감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잘 보낸다는 의미가 잘 보내야죠. 한 해를 잘 보내고 새해를 잘 맞이해야 되는데, 잘 보낸다는 의미가 스스로에게도 그런 어떤 격려이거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겠지만, 신자는 먼저 하나님께 잘해서 우리가 보내야 되거든요. 잘하는 게 뭐예요? 먼저 감사죠, 감사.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말을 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도 감사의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옆에 분들에게 한번 감사의 말을 먼저 나눠보실까요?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시죠. 왜 감사하냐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한 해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시작. 한 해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면 한 해 동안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만나고 예배하고 살 수 있었던 것이 감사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언제 느끼냐면 평범했던 일상이 깨질 때 갑자기 확 느껴요. 한국에서 지금 비행기 폭파 사고로 거의 180여 명이 사망을 했잖아요. 근데 일순간이죠. 가족들이 보니까 사위가 인터뷰하신 분 보니까 아들들 데리고 여행 갔다 오다 혹은 온 일가족이 그 동네 사람들이 갔다 오다가 순식간이죠. 그러니까 사고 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카톡을 했단 말이에요. 농담 비슷하게. 버드 스트라이크 당했는데 뭐 이렇게. 나 이거 유언해야 되는 거 아니야? 농담조로 카톡을 날렸어요. 그게 그냥 마지막 카톡이에요. 그러니까 카톡을 했다는 거는 높은 데서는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거의 땅에 닿을 때쯤. 그러니까 그 자기가 죽기 1, 2분 전까지만 해도 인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죽을 거라는 걸 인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비행기 사고를 했어도 설마 그렇게까지 할 거 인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의 죽음을. 근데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자기 손주가 죽고 자기 사위가 죽었다는 거를 6시간이나 한참 지난 다음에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교회 다니셨던 것 같아요. 예배 드리고 와가지고 오후 시간이 지나고 했는데 몰랐다. 오후 3시가 될 때까 9시 사고가 났는데 본인은 그 시간에 예배 드리고 뭐 오후에 3시 될 때까지 몰랐다는 거예요. 연락도 안 됐고 그거 알 수도 없었겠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언제 감사를 느끼냐면 이런 평범한 일상이 깨져버리면 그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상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먼저 감사를 하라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1년 동안 함께 이렇게 있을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시라는 거예요. 먼저 옆에 계신 분들이 다시 한번 그 마음을 깨닫고 한번 해볼까요? 제 옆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제 옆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복된 거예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간다라는 게 얼마나 복된 건지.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1년 동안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간섭하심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감사를 하면 감사에는 능력이 있어서요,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요. 감사하다고 하는 사람 앞에 우리가 대부분 마음을 열게 된단 말이죠. 진심으로 하면. 근데 이거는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도 우리가 만약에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하다고 하면은요, 이 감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별거 아닌데 우리가 헌금을 안 하고 뭘 안 했어도 사실은 말 한마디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얼마나 복돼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항상 하셔야 돼요. 습관적으로 해도 좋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어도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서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면 우리 삶에 복이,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깨닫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깨닫는 사람. 감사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실은 감사할 거리가, 감사하라 그러면 이래요. 내가 감사할 게 뭐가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돈도 별로 없고 건강도 더 나빠지고 사실은 감사할 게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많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뭐가 좋아야 감사를 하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감사는 그런 조건으로 감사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깨달을 때 감사를 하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안 나고 나에게 일상이 이렇게 지켜준 것에 감사를 하는 거예요. 내 일상이 깨져버리면 그때는 감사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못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해를 이제 잘 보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잘 보낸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열심히 산 사람이죠. 근데 어떻게 열심히 살았냐? 신앙 안에서는 죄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열심히 산 사람. 이 사람이 한 해를 잘 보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여름에는 잡초를 제거하고 때를 따라서 물도 주고 벌레도 잡고 열심히 수고한 사람이죠. 사실은 잘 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살았는데도 우리의 마음을 좀 무겁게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나에게 뭐가 좀 남아야 되는데, 그렇죠? 내가 열심히 한 것 같긴 한데 뭐가 안 나오면 서운하죠. 그렇죠? 내가 열심히 전도한 것 같은데 1년 지나가지고 전도한 사람이 안 나와요. 내가 열심히 1년 동안 일한 것 같은데 내 통장 밸런스에 돈이 별로 없어. 이러면 약간 서운하죠. 내가 열심히 사는 거 맞나? 내가 열심히 1년 동안 돈 벌었는데 봤더니 내 통장에 한 10만 불이 있어요. 그럼 어때요? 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내가 열심히 1년 동안 일한 것 같은데 통장에 한 3,000불이 있어요. 웃으시네. 3,000불이면 너무 대단한. <laughs> 좋죠. 3,000불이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내가 열심히 일한 것만큼 기대감이 안 돼요. 그럼 어때요? 서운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 안에서도 그럴 때가 있어요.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일한 것 같고 열심히 봉사한 것 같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 것 같은데 별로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제 우리가 이 비유를 좀 살펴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여러 군데 나와요. 오늘 마가복음 4장에도 나오고, 유명한 게 마태복음 몇 장에 나와요? 아세요? 비유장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마태복음 몇 장이에요? 13장이에요. 13장. 네. 마태복음 13장이 유명한 비유장이에요. 비유장. 그래서 마가복음은 4장이고 마태복음은 13장인데 여기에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는 뭐와 같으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뭐와 같으며. 그러니까 비유는 뭐뭇은 뭐뭐와 같다. 이게 비유죠. 그래서 비유를 하는 이유는 뭔가 더 뚜렷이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여러분이 여행을 가가지고 볼펜을 하나 사고 싶은데 이제 자기 가족한테 보내는 거예요. 내가 이러이러한 볼펜을 살 건데 괜찮은지 봐줘 하고 사진을 찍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보내면 여러분이 그 사진만 보고 볼펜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만한 건지 이만한 건지 가늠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옆에다가 보통 뭐를 두고 찍어요? 모나미 볼펜 같은 거 있으면 모나미 볼펜. 옛날 같으면 담배 피는 사람들 같으면 담배 하나를 딱 놓고 사진을 찍어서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딱 보고 뭐 어떻게 해요? 아, 요 정도 사이즈구나라는 걸 딱 보죠. 이해되세요? 비유는 그겁니다. 이 볼펜은 마치 모나미 볼펜과 같으니, 모나미 볼펜 사이즈와 같으니, 이 느낌이, 이게 비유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쓰는 이유는 마치 천국은 이것과 같으니. 근데 이것만 가지고 설명이 안 되니까 또 설명하는 거죠. 마치 천국은 요것과 같으니, 또 마치 천국은 이것과 같으니, 또 마치 천국은 이것과 같으니 하고 여러 비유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 중복되는 게 딱 나오죠. 그럼 요게 천국이라는 얘기예요. 요게 천국. 나머지 것들은 떨어내도 되는 거고, 이 비유를 통해서 교집합이 생기는 요 파트가 예수께서 말씀하고 싶었던 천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은 뭐와 같으며, 천국은 뭐와 같으며, 천국은 뭐와 같으며, 천국은 뭐와 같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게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예요. 정확하게 설명을 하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쉽게 설명하려고 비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비유는 모나미 볼펜과 같고, 뭐는 뭐와 같고 이렇게.
그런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설명하는데 비유로 설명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나라는 마치 뭐와 같으니 라고 말을 하는데 오늘 이 비유가 굉장히 독특한 비유입니다. 독특한 비유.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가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씨를 누가 뿌려요? 주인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밭은 누구라 그래요? 밭은 우리의 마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나중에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신학적으로는 이거는 비유가 아니라 알레고리라 그래요. 우리가 알레고리라는 말을 오해해서 쓰긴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해석했다를 우리는 알레고리라 쓰지만 알레고리는 비유점이 두 개 이상인 거를 신학적으로는 알레고리라 그럽니다. 마치 밭은 씨는 말씀이고 밭은 마음이고 이게 벌써 비유점이 두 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신학적으로는 그렇긴 합니다만 우리가 뭐 꼭 몰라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정확하게 비유예요. 하나님 나라는 뭐와 같으니? 라고 말을 하거든요. 되게 독특해요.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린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비유에 굉장히 독특한 게 있어요. 보통 씨를 뿌린단 말이죠. 우리가 누군가가 자기가 씨를 뿌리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열심히 씨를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내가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의 씨앗을 뿌리고 뿌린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순종의 씨앗을 뿌리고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은혜의 씨앗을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씨앗을 받은 대로 내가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안 뿌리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 비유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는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싶으냐? 말씀의 씨앗을 뿌려라. 은혜의 씨앗을 뿌려라. 순종의 씨앗을 뿌려라. 뿌리라는 거예요. 열심히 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원한다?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씨를 밭에 뿌리라는 거예요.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해서 열심히 뿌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1년 동안 열심히 뿌렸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오늘 비유에 굉장히 중요한 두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자, 열심히 뿌렸어요. 열심히 뿌리면 어떻게 돼요?
열매가 좀 걷어줘야 되잖아요. 뭐가 잘 돼야 되잖아요. 열심히 뿌렸으면 내 삶에 뭔가 워킹합니다. 뭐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뭐가 워킹해요. 뭐가 좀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뭐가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이게 내가 보여줘야 되잖아요. 내가 씨앗을 뿌렸거나 기도를 했거나 순종을 했거나 뭐가 이렇게 그냥 어쨌든 내가 뭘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으면 뭐가 이렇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 게 있는데, 놀랍게도 씨를 뿌린 이 사람이 그게 워킹되는 걸 안대요, 모른대요? 모른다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순종하고 일했을 때 사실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뭐가 착착착착 단계별로 되는 게 아니라 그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나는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대요? 이 사람은 그냥 자기 일상을 산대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자고 그냥 그렇게 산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오늘 본문에는 뭐예요? 이게 어떻게 씨가 나서 자라서 열매 맺는지 이 사람은 안대요, 모른대요? 이 사람은 알지 못하느니라. 놀랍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그러면 목사님 좀 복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복이 열매로 올 거 아니에요? 와야지 우리가 좀 재밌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안 돼요, 모른대요? 모른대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내가 하나를 뿌리면 하나가 걷어줘야 돼요. 내가 씨앗 두 개를 뿌리면 두 개가 나야지 재밌잖아요. 내가 하나를 뿌리면 뭐가 하나 나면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를 뿌리면 하나가 나고 두 개를 뿌리면 두 개가 나고 이래야 재밌죠. 그래야 목사님 뭐가 보여야지 열심히 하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성경에서 딱 못 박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알 수 있대요? 모른대요? 모른대요. 그 씨앗이 우리가 열심히 뿌렸던 말씀의 씨앗, 순종의 씨앗, 그런 은혜의 씨앗들이 어떻게 자라고 나는지를 이 사람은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럼 이 사람은 뭐 한대요? 그냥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이 사람은 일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그냥 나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뒤에서 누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나는 씨앗을 뿌리고 내 일상을 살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뒤에 모든 것이 자라나고 모든 것이 일어나도록 뒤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 씨앗이 죽은 씨앗이 아니라 생명력이 있는 씨앗이 되도록 싹이 나게 하고 꿈틀거려서 움직이게 하고.
이것이 이삭이 되어서 열매를 맺더니 이삭이 어떻게 해요? 점점점 커져서 나중에 충실한 곡식을 맺게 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직전에 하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실 때 너희가 이 땅에 좋은 땅에 뿌려진 거는 몇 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래요? 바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등불은 등경위라고 말하면 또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세요. 그럼 아까 제가 비유의 교집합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분명히 30배, 60배, 100배로 거두는데 결과는 그러는데 이것이 30배가 되고 60배가 되고 100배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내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순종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일을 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30배가 될 거고 60배가 될 거고 100배가 되겠지만 나는 그 과정을 알아야 몰라요? 몰라요. 나는 그냥 일상을 사는 거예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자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근데 우리가 믿는 거죠. 뭘 믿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약속이 우리에게 기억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에게 복이 있다고요? 1년 동안 주님을 믿고 열심히 씨를 뿌린 사람들. 그런데 지금 그 복이 나에게 열매 맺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알지 못해도 주님은 아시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역사하도록 움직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은 뭐예요? 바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죠. 우리는 신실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시죠. 신실하다는 말이 뭐예요? faithful 하다는, 믿을만하다는. 하나님은 신실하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거짓말하지 않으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30배, 60배, 100배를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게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알지 못하여도 주님은 어떻게 해요? 그 약속을 지금 이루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열매를 우리 모두가 맺기를 소망합니다. 올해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내년에 주께서 이루실 줄 믿습니다. 풍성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안타까운 사람이 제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밥이 다 됐는데 이제 땡 소리가 나서 뜸만 들이면 되는데 안 된 줄 알고 밥통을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마지막에 판을 뒤집으시는 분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분이 이런 분이에요. 처음부터 애초에 안 한 분들은 그냥 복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원래 저분은 복 받으실 분이 아니었나 보다. 근데 어떤 사람이 제일 안타깝냐면 수고해요. 애써서 막 요리를 맛있게 막 만들어놔. 진짜 다 열심히 하고, 와, 이제 저분은 진짜 복 받으려나 보다 했는데 이상하게 막판에 자기가 자기 손으로 이렇게 음식을 팍 뒤집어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회자는, 제가 목회를 오래 하면은 알거든요. 아, 저분이 이제 복을 받을 만한 때가 됐다. 이제 곧 찾구나. 곧 복을 받겠구나. 요 때가 딱 보이거든요. 정말 희한하게 그때쯤 되면은 이렇게 진짜 탁 뒤집어 버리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정말 희한하다. 이거는 정말 희한. 제가 다 항상 느끼는 게, 야, 참 진짜 희한하다. 야, 어떻게 저 때를 알고 스스로 차버리지? 그러니까 복이 열매 무르익을 때 그 이삭을 탁 치는 것 같아요. 자기가 나락을 탁 쳐버리는 것 같아요, 진짜. 그 전에 애초에 안 했으면이 서운하지가 않아요. 어차피 복 못 받으실 분이구나. 근데 정말 자기가 노력해서 수고하고 해놓고 마지막에 이렇게 탁 이렇게 음식 진짜 다 차려놓고 <laughs> 마지막에 탁 엎어버리는, 와, 정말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꼭 그 복을 내 것으로 만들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내 걸. 지금까지 우리가 씨를 뿌렸잖아요. 지금까지 수고를 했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 내가 뒤집어 버리냐고. 중간 결산이라도 정산이라도 <laughs> 해야지. 왜 여기서 내가 뒤집어요? 와, 이건 너무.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셔서 복의 열매를 맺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올해가 아니어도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루실 거니까. 2025년은 그 복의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 그거예요, 그거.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그래서 2024년을 그렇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2시간도 안 남았죠. 2025년이 시작이 됩니다. 2025년이 2024년보다는 더 비교할 수 없는 복의 역사가 우리에게 시작되길 바랍니다. 같이 해야 되겠죠? 씨를 뿌려야 되는 건 동일하게 하되, 이제 우리가 2024년에 뿌렸던 거, 2023년에 뿌렸던 거, 2022년에 뿌렸던 것들을 2025년에는 이제 우리가 맺기를 소망합니다. 오랫동안. 그죠?
내가 이주연 집사님에게 물어보고 싶네요. 한이를 낳아서 지금까지 씨를 뿌렸는데 언제 열매 맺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한참 남았죠? 한참 남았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들 제가 저 새놈들을 계속 씨를 뿌리고 했는데 뭐 올해 열매 안 맺었다고 저것들 다 쫓아내야 돼요? 저것들 올해 아직 올해까지도 내가 보니까 취직 못하고 한 거 보니까 다 쫓아내자. 그러면 돼요? 내년에는 될 줄 믿습니다. 내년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내후년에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복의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되게 조급해. 마치 내가 뿌린 씨앗이 오래 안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한단 말이죠. 마치 한이가 올해 안에 뭐를 취직을 안 하면 마치 내 딸이 아닌 것처럼 취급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성산이, 한민이, 한주가 이놈들 올해 내년까지 취직 못하네? 그럼 이제부터 우리 가문에서 빼! 되게 이상한 거죠. 아주 되게 이상한 거예요. 신앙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 삶에 이루실 복. 2025년이 복의 열매 맺고 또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실하게 선 모든 사람들 위에 복된 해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